오늘은 저희 지우정밀에서 튜닝하고 있는 슈퍼살롱의 모든 기체 20A 보밧겸파뱅. 이거는 이제 보밧겸파뱅이 필요 없어요. 여기 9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90, 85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에 멀티박스 지우정밀 멀티바입니다. 멀티바 발거치대를 이번에 최신형 버전입니다. 앞에 전면에 깜빡이. 이 슈퍼살롱은 저희가 이제 가져갈 거예요. 계속. 이번 사장님이 이번에 헌터 S를 사셨거든요. 주문하셨거든요. 그래서 헌터 S를 사장님이 주문하셨기 때문에 피치 못하게 이제 그 헌터 S도 이제 튜닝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지우정밀에서 작업한 슈퍼살롱 1, 2, 3, 4 이렇게 오늘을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우정밀에서 튜닝하고 있는 슈퍼살롱의 모든 기체 4가지 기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맨 끝에 있는 기체가 이번에 최근에 튜닝한 그 슈퍼살롱 버전 2. 이 기체는 잘 아시죠? 이 기체는 제 기체고요. 그 다음에 이 기체는 저희 영업 담당을 하고 있는 노골 이사님, 영업이사님 겁니다. 그래서 튜닝이 제일 많이 되어 있는 기체. 그리고 여기는 배민 기체. 자, 그래서 저희가 슈퍼살롱의 풀 튜닝 기체 2대, 풀 튜닝을 하고 있는 그 저희가 미적 감각을 위한 2대하고, 여기 이 2대를 보시면 이제 배가 부릅니다. 배. 이쪽 보면 이쪽에 배터리가 90A, 90A, 85A. 저거는 배민 기체로 저희가 만든 건데요. 저거는 45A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40A하고 55까지 들어가서 원래는 95까지 들어가는데 이거는 좀 낮춰서 85 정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용량을 바디를 확장해서 용량을 키운 이 기체하고 풀 튜닝된 기체, 그리고 배민 기체, 옆에 배민 기체라고 해서 저희가 이 용량을 키워서 45A, 이지베이션 45A 두 개를 집어넣은 기체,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제가 튜닝했는데 이번에 좀 바꿨어요. 제가 그래서 제 발판 스타일을 좀 이거 지우정밀 스타일로 바꿨고, 앞에 명판도 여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명판도 좀 바꿨거든요. 바꿔서 그 바꾼 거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쪽에 보면 30A, 저희가 30A 보밧 겸 파뱅 30A, 그리고 여기 제가 하고 있던 20A 보밧 겸 파뱅, 그리고 저희가 파뱅이, 이거는 이제 보밧 겸 파뱅이 필요 없어요. 여기 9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90, 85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에 멀티박스 보밧 겸 파뱅의 윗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멀티박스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특별한 거는, 특이한 거는 이번에 제 거에 앞에 전면에 깜빡이, 전면에 깜빡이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오토바이처럼 전면에서 이제 상대편에 내가 좌측으로 갈 건지 우측으로 갈 건지 알려야 할 것 같아서 이 깜빡이를 전에부터 할까 말까 했는데 깜빡이를 달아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 거에 먼저 달았습니다. 눈웃음 깜빡이를 달았고, 여기 노골님 거에는 스프릿비스트를 달았습니다. 스프릿비스트하고, 그래서 이제 깜빡이를 두 개 추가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저희가 하고 있는 앞에 명판, 전면 명판 교체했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들었던 명판, 그리고 발판 교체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특이한 거는 이쪽에 저희가 이제 발거치대를 만들었는데, 발거치대를 이번에 최신형 버전입니다. 이게 멋지게 저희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제 거는 좀 간단하게 제가 non-slip 패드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 노골님 것도 non-slip 패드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거치대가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요거 바뀐 거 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진배드님 버칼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엑스칼리버 버칼, 그리고 발판을 예전에는 이렇게 투명한 그 아크릴에다가 여기 이제 패턴을 줘가지고 패턴에만 이 빛이 맺히게 했는데, 이제 이번에 발판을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전체적으로 발판이 이렇게 은은한 빛이 나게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확산판이고요. 요거는 확산판인데 요거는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예전에는 이렇게 아크릴 작업을 했었는데 패턴을 줘가지고 했었는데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게 제 거 명판하고 보시면 이쪽에 보면 명판, 이쪽에 목포님 기체인데 이번에 튜닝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은은한 빛이 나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30A 보밧 겸 파뱅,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전면에 새로 만든 그 명판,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가방 골드런 달아 짝골 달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명판 달고 발판을 이제 이게 타공 발판으로 해가지고 이건 이제 커스텀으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뒤에 발거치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뒤에 후면 보강, 그리고 저희가 하는 뭐 그 브레이크 시스템이라고 차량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하고 해서 다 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튜닝한 걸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기 보면 저희가 이제 라이트를 다 끄고, 그 다음에 스위치 끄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32A 보밧겸 파뱅, 그리고 앞에 명판, 발판, 그 다음에 측면 명판, 이렇게 발거치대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우선은 스위치를 켜고 라이트를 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저희가 좀 부엉이 라이트 뭐 이렇게 들어오겠죠. 부엉이 라이트랑 그 미등 이렇게 들어오고 깜빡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거는 계속 설명했던 거니까 안 하고, 이 보밧겸 파뱅을 만들었는데, 보밧겸 파뱅을 제가 20A 같은 경우는 18650을 예전에는 그냥 인터넷에서 치면 아무나 구입할 수 있었어요. 한 2년 전만, 3년 전만 해도. 그런데 지금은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걸 만들 때 국내에서 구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국산 삼성셀, LG셀 한 세 가지 정도를 구매해서 배터리 테스터기로 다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제일 괜찮은 거를 주문해서 96개, 100개를 주문해서 제작을 한 겁니다. 동일한 팩으로 제작을 했는데, 이 배터리를 맘대로 만들어 팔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전동정원이라고 이제 마산 수민아빠님 대리점, 거기서 배터리 팩을 30A 227500을 해가지고 30A를 공급받아서 거기다 좀 그 PM 보험도 되어 있는 거를 공급을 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제작을 해서 집어넣고, 이 위쪽에는 이제 파뱅 겸 보밧, 파뱅 쪽을 파츠를 제 거랑 똑같이 해서 했는데, 요거는 이제 제 거랑 좀 틀리니까 좀 설명을 한번 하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원을 키면은 들어오고요. 전원을 키면 들어오면 이제 이쪽에 QC 3.0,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2.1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12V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금색은 일반적인 12V 2.1 타입, 2.1 타입 같은 경우는 용량이 좀 작고 2.5는 용량이 좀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거는 시가잭이 있는데 이거 시가잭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항상 요렇게 요게 금색 두 개하고 요 USB는 항상 들어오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가 블랙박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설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충전구 두 개, 충전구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기 배터리를 연결해 가지고 스파크 튀지 않은 anti-plug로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쪽이 스위치 라이트예요. 라이트 키면은 여기 두 개가 전원인데 하나만 지금 연결했어요. 짝고를 연결했는데 라이트를 키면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앞에 이제 앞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여기에서도 킬 수가 있고, 여기 그 핸들에서도 킬 수가 있게, 핸들에서도 킬 수가 있고, 여기에서도 킬 수가 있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그 상향등, 이렇게 상향등, 여기 오토바이 스위치를 키면 상향등으로 해서 이렇게 동작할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LED parts랑 이쪽에 스위치 박스인데, LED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 안에서 이 수동으로 이 항공 스위치로도 킬 수가 있고, 항공 스위치를 꺼도 여기 이제 핸들에 있는 스위치 달리면서도 킬 수 있게 핸들에 있는 스위치를 켜도 이 둘 중에 하나만 켜도 들어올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지 않고 다 두 개 꺼놔도 이렇게 라이트도 킬 수 있고 LED도 킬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용자분하고 상의를 해서 이쪽에 이제 뭐 블랙박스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이거 단자를 좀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바꿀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제 거는 항상 뭐 예전부터 설명했으니까 그대로 했는데, 이번에 제가 발판 이 발거치대 추가했고 발판을 지금 지우정밀 스타일로 바꿨습니다. 지우정밀 스타일로 해가지고 제가 원래는 여기 측면에 거 기존의 거 사용해갖고 팔찌 넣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었는데 작업을 했고요. 제가 지금 요거 보바 잭을 빼놨습니다. 보바 잭 껴놓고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20A 같은 경우는 시가잭이 있어서 시가잭으로 후면 카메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USB 했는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이거 라이트 60V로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LED parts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 노골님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부터 노골님이 이제 튜닝 여러 가지 해놓은 걸 제가 오늘 이제 선 정리하고 이런 거 해드렸는데, 저기 누구냐, 진배드님 버칼, 그 다음에 엑스카리버 여기서 만든 거, 그 다음에 여기 발판, 여기 이제 핵심은 여기에 지금 최대 지금은 <clears throat> 45에 40, 85, 45에 40, 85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저건 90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기 최대 55까지 넣을 수 있기 때문에 45에 55에서 뭐 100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100 정도까지 넣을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빡빡해가지고 그 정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보밧겸파뱅, 저희 30 보밧겸파뱅, 20 보밧겸파뱅은 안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멀티박스. 요거는 이제 구성 원리는 같아요. 원리는 같고, 여기 보면 이거 여기도 시가잭이 있습니다. 시가잭은 있어서 이제 시가잭 이렇게 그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USB 단자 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저거랑 같이 스위치로 라이트랑 LED 다 구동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했고, 이게 이제 그 노골 영업 담당하시는 노골님 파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배민기체입니다. 배민기체 저희가 이제 판매하려고 만든 기체인데 아직 판매가 안 됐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을 주시고요. 여기는 이지베이션 45A 2개, 90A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발판은 기본적으로 작업을 해놨고, 저희가 지금 오토로 돌리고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에 박스를 박스 배달용 박스 가방을 넣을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작업하는 그 자동차 시스템은 여기다 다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뒤에서 브레이크 등 했을 때도 들어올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작업을 일반적으로 안전하게 다 작업했습니다. 자동차 시스템, 브레이크 등도 다 들어오면 깜빡이게 해놨고, 기본적으로 비상 깜빡이, 깜빡이 뭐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배민기체 90A짜리 45 두 개 들어간 배민기체, 그리고 요거는 45에 40 정도 85, 지금 현재 85입니다. 85 들어가 있는 그 기체, 그 다음에 요거는 제 기체 20A 40, 40, 45에 20에서 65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45에 30 해서 75짜리, 그렇게 해서 4대. 저희가 이 4대가 지우정밀 그 슈퍼살롱 튜닝 기체 모두 모아놓은 겁니다. 모두. 이쪽에 2대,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그 용량 up한 2대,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GT하고 슈퍼살롱을 튜닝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GT는 버전 2까지 나왔고, 이것도 이제 요게 슈퍼살롱 버전 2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슈퍼살롱 버전 2, 그리고 거기에 보밧도 30짜리, 20짜리는 안 하고 있어요. 제가 만들면 안 되니까 안 하고 있고, 30짜리, 20짜리는 이제 변형돼서 30보다 조금 적게 나온 게 20짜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GT에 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GT에 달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용량을 키우면 이 멀티박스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뱅이 필요 없겠죠. 그래서 파뱅이 필요 없어 60V로 해서 제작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아까 말씀드렸던 전면에 이제 그 깜빡이, 전면에 깜빡이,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깜빡이랑 여기 스프릿 베스트 깜빡이를 설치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저희 지우정밀 버전 2, 그 다음에 제 기체, 그 다음에 노골님 그 용량 키운 기체, 그리고 여기 배민 기체. 배민 기체 이거 판매할 겁니다. 여러분 관심 있는 분 90A 하면 하루 종일 그 이제 배달하시고도 용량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제 용량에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지우정밀 멀티바입니다. 멀티바. 지우정밀 멀티바를 이렇게 하나 설치하시면 이게 폴딩도 가능하고, 이렇게 멀티바에 구멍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이 라이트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잘 장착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멍이 굉장히 많이 이제 홀을 내놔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멀티바 하나만 설치할 수도 있고, 예, 노골님 거에 보면 멀티바를 <laughs> 엄청 많이 달아놨어요. 그래서 멀티바를 이렇게 뭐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달아서 이제 그 이렇게 그 블랙박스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블랙박스를 보통 보면 라이딩 하다 보면 이게 서서 보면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고 이렇게 멀티바를 3개 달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3개 달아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멀티바도 있습니다. 멀티바도 있으니까 멀티바도 관심을 보여주시고요. 그렇게 그 다음에 여기 그 골드런 용갓, 그리고 노골님이 이게 금도금을 했어요. 금도금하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이건 이제 금도금은 아닌데 이 뒤쪽에 보면 이게 금도금입니다. 금도금.
자, 금도금을 해가지고 이렇게 금도금으로 멋지게 이렇게 그 진배드님 버카를 금도금에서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배민기체, 아까 제가 설명했는데 배민기체 이 박스를 사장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배민기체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 45짜리 두 개 들어가면 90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설치해서 배민기체로 쓸 수 있고, 뒤쪽에다가 저희가 하는 자랑하는 차량 시스템, 미등, 깜빡이, 비상등, 브레이크 등 뭐 다 동작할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우정밀 그 GT는 이제 버전 1, 버전 2 설명을 해드렸는데, 요 모든 이 작업을 저희 지우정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지우정밀에서 그 전기 부분만 하는 아르바이트생이긴 하지만, 사장님이 이게 파츠를 잘 만드시고 그 노골님이 또 상담도 잘 해주셔서 이 슈퍼살롱은 저희가 이제 가져갈 거예요, 계속. 이 사장님이 이번에 헌터 S를 사셨거든요. 주문하셨거든요. 그래서 헌터 S를 사장님이 주문하셨기 때문에 피치 못하게 이제 그 헌터 S도 이제 튜닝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지우정밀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GT하고 슈퍼살롱, 그래서 이지베이션 제품은 계속 가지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고, 그리고 저희한테 뭐 의견이나 이런 거, 노골님한테 의견이나 이런 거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하려고 합니다. 사장님이 지금 정밀 업체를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얘기만 하면 뚝딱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의견 있으면 의견 주시고, 그래서 저희 그 지우정밀에서 작업한 슈퍼살롱 버전 2, 그 다음에 제 기체도 버전 2로 좀 바꿨어요. 제 기체, 그리고 노골님 기체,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아요. 뭐 금장도 되어 있고, 아까 제가 사진 찍은 거 보여드리면 노골님 기체, 그 다음 배민 기체, 이렇게 지우정밀에서 작업한 슈퍼살롱 1, 2, 3, 4 이렇게 오늘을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